여기서 어쨌든 아이슬로우 선수는 지금 보시면 이제 벌룬 덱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고, 아, 페드로 선수는 지금 이제 스펠이 없는, 고블린통을 제외한 스펠이 없는 그런 덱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저 선수가 이제 또 저 덱이 약간 올인 덱이긴 한데 스펠이 많이 없으면은 좀 강력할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벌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다 지금 보시면 아이슬로우 선수가 통나무가 없어요.
아, 타이밍. 네. 어, 반대 찌르기 굉장히 빠릅니다.
우와, 벌룬. 네.
거기다가 광부도 맷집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 서로가 이번에도 약간 상남자 스타일로 가나요?
오, 근데 지금 어그로 너무 깔끔했고 저 머스킷병만 제거를 한다면은 이거
오, 그렇죠. 수비가 될 수 있...
되죠.
네.
이러면은 지금 아이슬로우 선수가 너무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한 대 더 때리고 싶었을 텐데 시간이 살짝 부족했고요. 어, 당연히 아이슬로우가 너무 유리하긴 하죠, 지금은요.
네, 근데 어쨌든 지금 엑스페드로 선수가 보시면은 아이슬로우 선수가 지금 통나무가 없기 때문에 이제 로자가 들어가면서 고블린통이 들어가면 어쨌든 타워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 그림을 만들어야 돼요. 반대로 아이슬로우 선수는 그런 엘릭서 모으는 타이밍을 주면 안 되겠죠.
일단 상대방이 벌룬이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건물 아끼는 게 좀 필요했을 텐데 건물 수비 용도로 사용하네요.
어, 눈덩이 빠지면은 지금 굉장히 스펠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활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한번 던질 법할, 아, 역시 던지죠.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상대편이 저 덱이 이제 또 유명한 덱이라서 상대편이 눈덩이가 빠졌으면은 좀 손패를 풀어서 어그로를 한번 끌어주면서 갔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반대 찌르기 일단 들어갔고요. 벌룬이 결국에는 데스 데미지 정도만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어쨌든 왼쪽 타워는 깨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이슬로우 선수는 이제 쓰리 크라운 싸움까지 보고 있죠.
빵. 음, 아, 세팅 미리 해놓는 거죠. 어, 뭐 라면 끓일 때 이렇게 미리 김치 깔아놓고 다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네.
근데 지금 자이언트 해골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어쨌든 왼쪽 타워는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마무리가 되고 여기서 이제 올인 들어가는데 네, 여기서 고블린 우리로 어그로 깔끔해요.
역시 벌룬이겠죠? 오, 네, 뭐 일반적인 수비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는.
이 정도까지는.
근데 데스 데미지가 안 들어갔다는 거는
오,
오, 이거 다시 지금 엑스페드로 선수가 점점 따라잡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천이백구십일인데 이게 오히려 천이백구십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본인이 아이슬로우가 저쪽으로 어그로를 끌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근데 지금 아쉬운 게 지금 약간 타워를 막고 있을 때 고블린통까지 던져줬으면은 스펠이 없기 때문에 데미지 많이 넣을 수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굉장히 지금 엑스페드로 선수가 좀 방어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추석 특집인데 진짜 대회하듯이 엄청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오, 왼쪽도 한 대를, 아, 그래도 뭐 데스 데미지 정도를 일단 넣었고요.
네, 여기서 벌룬이 한 대만 들어가도 게임 역전돼요. 네, 여기서 이제 어쨌든 상대편 스펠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면은 엑스페드로 선수도 지금 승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킹타워가 천삼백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막 전진 로자 이런 거 해버리게 되면 어, 아, 이거는 일단 수비로 가야죠. 이거는 수비하고 봐야죠.
네, 이거 지금 데스 데미지도 맞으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눈덩이.
천백까지. 오, 아, 머스킷하고 박쥐들이 아, 열일했죠.
어. 근데 이제 공격 타임 잡았어요. 여기서 무조건 공격 가야 돼요.
네.
여기서 한 번 더 방어를 하고 간다는 생각은, 아, 이거 엑스페드로 선수 끌려다니면은 타워 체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이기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페카 뒤쪽에서 아이슬로우가 오히려 지금 쉴드 꽉 주고 들어가죠.
근데 상대편이 지금 스펠이 많이 없다는 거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너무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저기다가 해골 깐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기는 하고요. 구백, 팔백까지 떨어졌죠. 칠백.
그쵸. 왜냐면 상대편이 눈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저 해골 쪽에다가 눈덩이를 빠지면은 박쥐가 더 자유롭고 아마 아이슬로우 선수도 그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오, 네. 로자를, 그렇죠.
그쵸. 공격적으로 써야 돼요.
로자를 좀 써줘야 돼요. 거기다가 마법, 이거 눈덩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 천백.
고블린 프리 딜. 아, 역시 그래도 해골로 나름 잘 막았어요.
아. 네.
여기서 조금 더 끌려다니면 안 됩니다. 여기서
계속 지금은 템포 주지 말고, 예, 들어가야죠.
그쵸. 끌고 가야 돼요. 억지로 끌고 가야 됩니다.
그렇죠. 뒤로 어그로 빼주고요.
페카 나왔고 페카가 오는 동안 어, 해골 공대로 막고 가겠다는 생각.
이것도 좋죠. 어그로가, 근데 이거 어그로 잘못, 아, 로자 타이밍 기가 막혔고요.
눈덩이를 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페드로 선수 잡을 것 같거든요.
이거 끝났, 끝난 것 같은데요?
그쵸. 고블린통을 아, 마무리되죠.
네, 끝났어요. 어, 엑스페드로. 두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선수들이 맹꽁이 전기차 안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고 어, 소식이 또 들어왔습니다.
어, 그쵸. 남자 둘이서.
축하드리고요.
네.
<laughs> 정말 아, 훈훈하죠?
어, 그쵸.
게임을, 하, 게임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프로니까요.
그쵸. 지금 아이슬로우 선수는 이제 골렘 덱. 어, 골렘 덱인데 지금 마지막 카드. 지금 카드를 보시면은 폭탄병을 넣었어요.
어? 오, 되게 신선한데요?
네, 요즘에 폭탄병을 근데 쓰는 분들이 간혹, 간혹 계시긴 하지만 폭탄병에 대한 이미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네. 매우 안 좋죠.
그쵸. 가격 대비 효율이 좀 좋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그렇죠. 요즘 같은 또 인터넷 쇼핑 시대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 그쵸. 근데 저 폭탄병이 지금 활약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엑스페드로 선수가 그쵸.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일단 어그로 이쪽으로 끌어주고요.
네, 여기다 폭탄병이 나오면은 아마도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뽑아줘야 되지 않나요? 예. 그렇죠. 어, 이거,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깜짝 놀란 거죠.
그쵸. 자, 이거는 진짜 아이슬로우 선수의 이 선택이 운도 굉장히 좋았지만 연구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 폭탄병에 대해서.
예. 과연 한번 이게 아무래도 추석 특집이고 이벤트전이기는 하지만은 이겨야 되거든요. 왜냐면 본인의 명예와 팀의 회식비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승리인데도 불구하고 폭탄병을 썼다는 얘기는 뭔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
그쵸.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골렘 대 페카 아시겠지만 골렘 대 페카면은 페카가 진짜 신나게 썰거든요.
아, 네.
근데 아이슬로우 선수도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페카가 빠진 타이밍에 갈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서 골렘을 좀 써, 쓰면서 어그로를 끌어줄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폭탄병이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거기다 폭탄맨 빠지니까 반대로 들어가고요.
그렇죠.
이런 센스 좋죠.
이러면은 왼쪽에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밀어내면서 좀 더 넣겠다. 그리고 우측은 한 대 톡, 두 대 때리고 어, 마무리.
어쨌든 상성면에서 지금 엑스페드로 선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아무리 폭탄병이 있더라도 골렘의 데미지를 못 넣는다면은 그쵸.
음. 그러니까 메인이 그렇다는 거예요. 메인이.
할 게 없죠.
예.
골렘이 억지로 꼽지만 왼쪽에 페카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이러면 오른쪽에 뭐 나무꾼을 찌르다, 어, 찌른다든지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도 가능하죠. 지금 각도 맞춰서 이 마법 맞 그렇죠.
아, 그쵸.
각도기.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에, 아니, 각도 지금 바꿔버리는 거죠.
억지로 지금 토네이도를 썼는데 토네이도를 한 번에 골렘 극대 데미지를 이용해서 한 번 터트려야 되거든요.
싸움꾼도 이렇게 되면 마무리가 됐고. 그러니까 점, 예, 분위기 자체가 이거 페드로 쪽으로 완전 넘어왔어요.
어, 지금 잡지도 못했고요, 골렘. 지금 상성이 좋다고 보니까 아무리 폭탄병이 저 로얄호그를 잘 잡더라도 할 게 없죠.
예. 상성도 상성이고 그냥 본인의 플레이도 좋고 끝나, 끝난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마법아터 지금 끝났죠.
이거 끝났죠 이거?
어, 이 대 영으로 지금 엑스페드로 선수가 iSlaw 선수를.
사백육십. 와, 경기 이렇게 되면 뭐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이 마무리됩니다. 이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가게 되는 엑스페드로 선수.